깊은 밤, 세상의 모든 소리가 잠든 고요 속에서 홀로 눈을 뜨셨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어둠이 짙게 깔린 방 안, 익숙한 침실인데도 문득 낯선 기운이 감도는 그 순간 말이죠. 만약 그때 섬뜩한 형상의 여인이 당신의 눈앞에 홀연히 나타난다면 어떠실까요? 그 존재는 과연 무엇을 원하며 왜 하필 당신을 찾아온 것일까요? 단순히 악몽일까요? 아니면 잠결에 본 헛것일까요? 그런데 이 기이한 경험이 결코 단순한 꿈이나 뇌의 착각이 아니라고 수많은 사람이 시대를 초월해 증언하고 있다면 이야기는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고대 문명의 기록부터 현대인의 섬뜩한 침실 목격담까지 시공간을 넘나들며 전해지는 밤의 여인 이야기는 단순한 미신을 넘어섭니다. 이 불가사의한 존재를 마주한 이들의 증언 속에는 어떤 공통된 패턴과 의미가 숨어 있는 걸까요? 오늘 저희는 이 미스터리한 밤의 여인의 실체를 추적하며 우리가 미처 깨닫지 못했던 인간 내면의 가장 깊은 공포와 무의식적 경험의 본질을 함께 탐험하려 합니다. 어쩌면 이 이야기는 단순한 오싹한 괴담을 넘어 우리 자신의 가장 원초적인 불안과 마주하는 거울이 될지도 모를 일이죠. 오랜 옛날부터 사람들은 잠 못 드는 밤의 그림자 속에서 기묘한 존재들을 상상해왔습니다. 동서양을 막론하고 깊은 밤 홀로 깨어난 이들의 침실에 나타나 공포를 드리우는 여성 형상의 존재에 대한 전설은 수없이 많았죠. 고대 스키타이 전설의 밤의 마녀, 중세 유럽 문헌 속 인큐버스나 서큐버스처럼 잠든 이의 숨통을 조여오는 악마적 존재들은 과연 허구에 불과했을까요? 아니면 인류가 공유해온 어떤 무의식적인 경험의 반영이었을까요? 이 밤의 여인은 대체 어떤 모습으로 나타날까요? 증언들을 종합하면 그녀는 주로 어두운 형체나 흐릿한 실루엣으로 혹은 기이하게 일그러진 모습으로 침실에 등장합니다. 사람들은 그녀가 침대 곁에 서 있거나 심지어는 가슴 위로 올라와 온몸을 짓누르는 듯한 압박감을 준다고 말하죠. 그녀의 행동은 대체로 침묵 속에 이루어지며 단지 존재 자체만으로도 극심한 공포와 불안감을 유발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현상이 단순히 오래된 이야기 속의 허구일까요? 아니면 실제로 많은 이들이 겪는 어떤 현실적 근거를 가진 존재에 대한 이야기일까요? 우리는 지금 잠 못 드는 밤에 찾아오는 미지의 존재에 대한 인류의 오랜 두려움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과연 악몽이 형상화된 것에 불과할까요? 아니면 잠과 깨어남의 경계에서 벌어지는 뇌의 착각일까요?
고대인들이 밤의 마녀라 불렀던 존재가 현대에 이르러서는 가위눌림이라는 과학적 용어로 설명되기도 합니다만, 과연 그 설명만으로 모든 의문이 해소될 수 있을까요? 왜 수많은 사람이 특정한 형상, 특히 여인의 모습으로 이 존재를 경험하는 걸까요? 왜 하필 고통스러운 압박감과 질식감을 동반하는 것일까요? 이런 궁금증들은 단순히 옛날 이야기를 듣는 재미를 넘어 인간의 정신세계와 인식이 얼마나 복잡하고 미묘한지 다시금 생각하게 만듭니다. 어두운 방 안, 정지된 시간 속에서 홀로 깨어난 이들에게 찾아온다는 그 존재는 과연 무엇일까요? 단순한 환상이라고 치부하기에는 너무나도 생생하고 너무나도 많은 이들이 비슷한 경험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미스터리의 실마리를 풀기 위해 실제로 밤의 여인을 만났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의 생생한 증언 속으로 깊이 들어가 보려 합니다. 과연 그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어떤 충격적인 진실을 알려줄까요? 어두운 밤, 잠 못 드는 침대 위에서 우리는 알 수 없는 존재와 마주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과연 그 존재는 우리의 상상 속에서만 머무는 환영일까요? 아니면 이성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어떤 실체를 지니고 있는 것일까요? 지금부터 우리는 밤의 여인을 직접 마주했다고 주장하는 수많은 사람들의 섬뜩하면서도 생생한 증언 속으로 깊이 들어가 보려 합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괴담을 넘어 인간의 정신과 현실의 경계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증언자들의 이야기는 놀랍도록 유사한 패턴을 보입니다. 대부분의 경우 깊은 잠에 빠져들었다가 갑자기 의식이 또렷해지는 순간 몸을 전혀 움직일 수 없는 상태에 놓이게 된다고 하죠. 마치 온몸이 굳어버린 듯 혹은 보이지 않는 거대한 힘에 짓눌린 듯한 기분은 상상만으로도 숨이 막혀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어둠 속에서 서서히 형체가 드러나거나 이미 방 안에 존재하고 있었다는 듯이 시야에 들어오는 존재가 바로 밤의 여인입니다. 그녀는 때로는 흐릿한 그림자처럼, 때로는 뚜렷한 모습의 여인처럼 나타나 목격자들의 심장을 얼어붙게 만듭니다. 한 증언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눈은 떠졌는데 몸은 돌덩이처럼 무거웠어요. 숨쉬기도 힘들었죠. 그때 침대 발치에 검은색으로 형체가 분명한 여인이 서 있는 것을 봤습니다. 머리카락은 길게 늘어져 얼굴을 가리고 있었고 저를 가만히 응시하는 듯한 느낌이었어요. 비명을 지르려 해도 목소리는 나오지 않았고 그저 온몸이 덜덜 떨릴 뿐이었죠. 마치 제 숨통을 조여오는 듯한 압박감에 죽을 것 같았습니다.
이처럼 목격자들은 공통적으로 극심한 공포와 함께 질식감을 호소합니다. 그들은 분명히 깨어있다고 느끼지만 현실과 꿈의 경계가 모호해지는 혼란스러운 상태에서 이 모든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또 다른 증언에서는 더욱 기이한 상황이 펼쳐지기도 합니다. 방 안의 모든 것이 똑같았어요. 제 침대, 가구, 창밖의 풍경까지도요. 그런데 창문 앞에 검은 옷을 입은 여인이 서 있었고 천천히 고개를 돌려 저를 바라보는 순간 온몸에 피가 역류하는 것 같았어요. 그 눈빛은 너무나 차갑고 섬뜩해서 지금도 꿈에 나타날 정도입니다. 그 여인이 한 발짝 다가올 때마다 심장이 터질 것 같은 공포에 시달렸지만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죠. 그저 눈만 깜빡일 수 있을 뿐이었습니다. 이처럼 밤의 여인은 단순히 존재감을 드러내는 것을 넘어 목격자에게 시각적인 공포와 함께 극심한 무력감을 안겨주곤 합니다. 이러한 증언들은 단순히 개인적인 악몽이나 착각이라고 치부하기에는 너무나도 일관되고 생생합니다. 세계 각지에서 시대를 초월하여 비슷한 형태의 밤의 여인 목격담이 전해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과연 이 모든 것이 우연의 일치일까요? 하지만 이런 섬뜩한 경험을 그저 초자연적인 현상으로만 치부할 수 있을까요? 현대과학은 이 기묘한 현상에 대해 어떤 설명을 내놓고 있을까요? 이제 우리는 과학의 렌즈를 통해 이 미스터리한 현상을 들여다보려 합니다. 과학자들은 흔히 밤의 여인과 같은 경험을 수면마비, 즉 가위눌림 현상과 연결지어 설명하곤 합니다. 수면마비는 잠에서 깨어나거나 잠이 들 때 뇌는 깨어있지만 몸은 일시적으로 움직이지 못하는 상태를 말하죠. 렘수면 중에는 꿈을 꾸면서 몸이 움직이지 않도록 뇌에서 근육을 마비시키는데 이때 의식이 먼저 깨어나 버리면 몸의 마비가 풀리지 않아 움직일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 뇌의 활동이 더해져 환각이나 환청을 경험하게 되면 마치 어떤 존재가 자신을 짓누르거나 방 안에 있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설명입니다. 그렇다면 왜 하필 여인의 모습일까요? 왜 그렇게 강렬한 압박감과 공포를 동반하는 걸까요? 수면 마비가 단순히 몸의 일시적인 마비 현상이라면 왜 수많은 사람이 특정한 형상, 특히 여인의 모습을 공통적으로 경험하는 것일까요? 그리고 왜 그렇게 극심한 불안감과 질식감을 느끼는 것일까요? 과학적 설명만으로는 완전히 해소되지 않는 의문들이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이 지점에서 우리는 과학과 미스터리, 현실과 무의식의 경계가 모호해지는 지점에 서게 됩니다. 어쩌면 밤의 여인은 우리 내면의 가장 깊은 곳에 자리한 원초적인 공포와 불안감이 형상화된 존재일지도 모릅니다. 그녀는 우리가 잠든 사이 우리 자신과 마주하게 되는 또 다른 자아의 그림자일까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이 미스터리가 지닌 더 깊은 의미를 파헤치며 인간 정신의 복잡하고 경이로운 세계를 탐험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 잠든 사이 찾아오는 미스터리한 존재, 이른바 밤의 여인에 대한 과학적 해석을 살펴보았죠. 뇌의 특정 활동과 수면 마비가 결합될 때 공포스러운 환각이나 환청을 경험하며 마치 누군가 방 안에 있거나 몸을 짓누르는 듯한 착각에 빠질 수 있다는 이야기였습니다. 하지만 이 과학적인 설명만으로는 어딘가 채워지지 않는 의문들이 여전히 우리를 붙잡습니다. 왜 하필 그토록 많은 사람이 공통적으로 여인의 형상을 마주하게 되는 걸까요? 단순한 악몽이나 생리적 현상이라면 왜 이토록 극심한 압박감과 질식감, 그리고 원초적인 공포를 동반하는 걸까요? 이 지점에서 우리는 과학과 미스터리, 현실과 무의식의 경계가 모호해지는 지점에 서게 됩니다. 수면 마비가 뇌의 일시적인 혼란 상태라면 왜 그 혼란 속에서 유독 여성의 이미지가 반복적으로 소환되는지에 대한 명쾌한 답은 찾기 어렵습니다. 마치 인류의 집단 무의식 속에 깊이 각인된 어떤 원형적인 존재가 잠재되어 있다가 우리가 가장 취약한 순간에 모습을 드러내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죠. 잠이라는 것은 하루의 피로를 풀고 새로운 에너지를 얻는 시간이지만 동시에 우리를 무방비 상태로 만들고 무의식의 문을 활짝 열어주는 시간이기도 하죠. 이때 우리는 낮 동안 억눌러왔던 감정이나 해소되지 않은 스트레스, 혹은 알 수 없는 원초적인 두려움과 마주하게 될 가능성이 커집니다. 그리고 이 모든 복합적인 심리적 요소들이 한데 엉켜 특정 형상으로 우리 앞에 나타나는 것은 아닐까요? 이때 우리 마음속에 잠재되어 있던 불안이나 스트레스가 한데 모여 마치 외부의 강력한 존재가 우리를 압도하는 듯한 형태로 나타나는 것은 아닐까요? 이는 단순히 잠자리에서 겪는 불편한 현상을 넘어 인간이 느끼는 가장 근원적인 무력함과 불안감이 형상화된 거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국 밤의 여인은 단순한 잠자리 괴담이나 일시적인 수면 장애를 넘어 고대부터 현대에 이르기까지 인류가 보편적으로 경험해온 심리적 현상과 무의식적 공포가 투영된 존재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녀는 우리의 내면 가장 깊은 곳에 자리한 불안과 취약성을 비추는 거울이자 인간 정신의 복잡하고도 경이로운 미스터리를 끊임없이 상기시키는 존재인 것이죠. 과학적인 해석이 모든 것을 명확히 설명할 수는 없다는 지적인 겸손함과 함께 인간의 경험 세계가 얼마나 다층적이고 심오한지에 대한 감동이 교차하는 지점입니다. 이처럼 밤의 여인은 우리에게 과학의 한계와 인간 정신의 무한한 가능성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그녀의 존재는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우리 자신의 모습을 들여다보게 하는 강력한 촉매제 역할을 하는 것이죠. 이처럼 밤의 여인은 우리에게 과학의 한계와 인간 정신의 무한한 가능성을 동시에 보여주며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우리 자신의 모습을 들여다보게 하는 강력한 촉매제 역할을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섬뜩하면서도 신비로운 존재, 잠 못 드는 밤의 그림자처럼 우리를 찾아오는 밤의 여인은 과연 무엇일까요? 그녀는 단순히 잠자리를 어지럽히는 불청객이나 하룻밤의 악몽에 불과한 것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심오한 의미를 지닌 어떤 보편적인 현상의 표상일까요? 지금까지 살펴본 수많은 증언과 고대 기록들을 종합해 볼 때 밤의 여인은 단지 개인적인 수면 장애나 일시적인 환각에 머무는 현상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녀는 고대 문명부터 현대사회에 이르기까지 전 세계 인류가 공통적으로 경험해온 심리적 현상과 무의식 깊숙이 자리한 근원적인 공포가 한데 어우러져 형상화된 존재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마치 인류의 집단 무의식 속에 새겨진 원형적인 두려움이 현실의 장막을 뚫고 나타난 것처럼 그녀는 우리 모두의 내면에 잠재된 어떤 것을 보여주는 듯하죠. 그녀는 우리 내면의 가장 깊은 곳에 숨겨진 불안과 취약성을 비추는 투명한 거울과 같습니다. 낮 동안 우리가 애써 억누르거나 외면하려 했던 감정들, 예를 들어 통제할 수 없는 상황에 대한 깊은 무력감, 알 수 없는 미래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 혹은 해소되지 않은 스트레스와 죄책감 같은 것들이 잠든 밤의 여인이라는 섬뜩한 모습으로 우리 앞에 발현되는 것은 아닐까요? 그녀의 존재 자체가 인간 정신이 얼마나 복잡하고 경이로운 미스터리로 가득 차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스스로의 내면을 얼마나 깊이 탐구해야 하는지를 끊임없이 일깨워주는 강력한 상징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과학이라는 놀라운 도구를 통해 수많은 미지의 영역을 밝혀내고 이해의 지평을 넓혀왔지만, 동시에 모든 현상을 이성적이고 명확하게 설명할 수는 없다는 지적인 겸손함을 배우게 됩니다. 밤의 여인 현상 역시 수면 마비와 같은 과학적인 설명만으로는 그 모든 면모를 온전히 해소할 수 없는 인간 경험 세계의 다층적이고 심오한 면모를 여실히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지점에서 우리는 차가운 이성적 분석의 한계와 함께 인간 정신의 무한한 가능성과 그 신비로움에 대한 깊은 감동을 교차하며 느끼게 되는 것이죠. 결국 밤의 여인은 단순한 잠자리 괴담이나 일시적인 수면 장애를 넘어 우리에게 과학의 한계를 겸허히 받아들이게 하면서도 인간 정신의 무한한 힘과 복잡성을 동시에 보여주는 존재로 자리매김합니다. 그녀는 마치 거울에 비친 우리의 모습을 통해 우리가 진정 누구인지, 무엇을 두려워하고 갈망하는지, 그리고 우리 내면의 가장 깊은 곳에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는지 되묻게 만드는 강력한 촉매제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밤의 여인이라는 기묘한 미스터리를 따라가며 인간의 의식과 무의식, 그리고 현대 과학만으로는 설명하기 어려운 심오한 영역에 대해 깊은 질문을 던져보았습니다. 어쩌면 그녀는 우리가 잠든 사이 가장 솔직한 모습으로 우리 자신과 마주하게 되는 또 다른 내면의 그림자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무의식이 만들어낸 환영이자 동시에 우리를 성찰하게 만드는 존재 말이죠. 이 이야기는 우리가 일상에서 마주하는 현실이 얼마나 다양한 층위로 복잡하게 얽혀 있는지, 그리고 우리 스스로가 얼마나 미지의 존재인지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게 합니다. 눈에 보이는 현상만이 전부가 아니며 우리의 내면에는 아직 탐험되지 않은 광활한 정신의 세계가 펼쳐져 있다는 것을요. 밤의 여인은 그 세계로 들어가는 작은 문을 열어준 셈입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또 어떤 흥미로운 역사와 사회의 미스터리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때까지 여러분의 밤이 평온하고 혹여 밤의 여인을 마주하더라도 그녀가 전하는 내면의 중요한 메시지를 읽어낼 수 있는 지혜를 얻으시길 바랍니다. 모든 미스터리에는 그 안에 담긴 의미가 있는 법이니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